연중 제30주간 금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만덕성당 성사담당 최병권 대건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 복음 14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느 안식일에 바리사이들의 지도자 가운데 한 사람의 집에 가시어 음식을 드실 때 일이다. 그들이 예수님을 지켜보고 있는데 마침 그분 앞에 수종을 앓는 사람이 있었다. 예수님께서 율법 교사들과 바리사이들에게 물으셨다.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합당하지 않느냐? 그들은 잠자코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의 손을 잡고 병을 고쳐서 돌려보내신 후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누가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지면 안식일일지라도 바로 끌어내지 않겠느냐? 그들은 이 말씀에 아무런 대답도 하지 못하였다. 저는 개신교 신자였는데 중학교, 고등학교 계속 교회 다녔습니다. 교회 다니면서 제가 설교로 제일 많이 들은 이야기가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골리앗은 나쁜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단지 이스라엘 입장에서 적일 따름입니다. 필리스티안 입장에서 그는 위대한 장수고 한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하얼빈에 가면은 안중근 토마스 기념관이 있다고 합니다. 일본 입장에서 안중근 토마스 의사는 무서운 테러리스트이고 아주 나쁜 사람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입장에서 그는 위대한 독립운동가입니다. 이처럼 세상의 많은 원리는 상대적이라고 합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이 믿는 하느님을 율법이라는 절대적인 조금의 타협도 없는 그런 틀 안에 가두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율법에서 조금이라도 어긋나는 것은 곧 하느님을 거스르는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거기에는 어떤 인간에 대한 이해도 인간에 대한 배려도 없고 오로지 법만 있을 따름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백성들은 율법이라는 무서운 틀 안에서 숨지기면서 살아갈 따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숨막히는 틀, 인정사정 없는 유대교의 율법이라는 틀을 깨고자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안식일이나 율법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고 안식일이나 율법이 사람을 위해 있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톨스토이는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소설에서 사랑이 있는 곳에 하느님이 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느님은 진정 인간에게 무엇을 원하는가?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모든 것에 앞서는 것이 사랑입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바로 사람은 사랑으로 사는 것이라고 합니다. 훗날 우리는 하느님으로부터 심판대 설 날이 올 것입니다. 하느님은 우리에게 물으실 것입니다. 딱 한 가지만 물으신다고 합니다. 너 살아있는 동안 얼마나 사랑했니? 살아있는 동안 얼마나 돌보고 사랑해 주었니? 짜잘한 게 아니라 너 얼마나 사랑했니? 이 물음에 따라 우리는 천국과 천국이 아닌 곳으로 가는 운명에 처해진다고 합니다. 사랑하여라. 그리고 그대가 하고 싶은 것을 하여라. 아우구스티노 성인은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율법에 앞서는 진정한 사랑의 실천, 다른 어떤 무엇에 앞서 동정과 연민, 배려, 이것으로 우리는 훗날 하느님께로부터 인정받거나 혹은 심판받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와서 사랑하라는, 사랑하고 돌아가야 할 그런 사람들입니다. 사랑에 따라 심판받고 사랑에 따라 하느님으로부터 인정받을 사람이니 우리가 믿는 믿음, 그 믿음은 바로 사랑이고 사랑은 계명의 완성입니다. 꼭 기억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